자기들은 아까 짧게 짧게 잘라가지고 가까운데 빨리빨리 왔다 갔다 해 하면서 배달하는 라이더 노동자들도 너무 속도 경쟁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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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야 돼서
사고도 나고.
음, 맞아요.
사고 위험도 더 높아지고 우리 매출도 감소하고.
네. 음.
근데 여기 이익분은 더 많이 늘어나가지고 거기 배당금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본사로 송금하는 금액이 커지고.
엄청 커지지.
그렇고 거기 더 위험한 것은 조금 전에 이제 우리 최욱 앵커님께서 잘 설명해 줬지만 여러 가지 문제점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. 아까 점주 같은 경우도 어, 아예 거리 제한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영업 방해 행위들이 있기 때문에 매출이 줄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라이더 유니언, 우리 배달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그 부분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짧게 짧게 치고 그 다음에 수락 여부를 확인하는데 거기에서 가장 위험한 게 있습니다.
음. 음.
예전에는 육십 초 안에 수- 수락할 수 있는 것을 사십 초로 또 줄여놨어요.
아휴.
아이고. 그러다 보니까 운전하면서 계속 핸드폰을 봐야 돼요.
아. 위험. 아이고.
위험하죠.
양손으로 하면서 네. 핸드폰으로 보면서 가야 되고 지도 보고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그것 놓치면은 아예 또 등급제가 있습니다. 수락을 안 하면 이제 등급이 떨어져 가지고 다음에 배당을 안 해줘요.
아. 배당을 안 해줘. 야.
그러니까 목숨 걸고 가면서 그것을 배당 받고 할- 해야 되니까 그 위험을 감수하다가 사고사가 너무 많아요.
와. 그러니까 종속되니까.
예, 우리나라 국민들이 지금 산재 사고 관련해 가지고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근절해야 된다고 얘기하면서 조선산업, 제조업 산업, 특히 건설산업 얘기했잖아요.
아유, 심각하네.
일 등이 여기 배민입니다.
맞아요.